정리 중에 22kg 쪘는데 얼굴이 작아지다니.
근데 왜 작아졌지? 진짜 작아.
말이 돼요? <laughs> 진짜?
왜 바뀐 것 같지?
뭐가요? 똑같은데?
그래?
오늘 깐 건데요? 먹긴 해요, 또 꾸역꾸역. 다들 근데 그랬대요.
아, 아, 뭐 이렇게 한다고 달라지냐?
엄청 화사해졌어요.
아, 그래?
<laughs>
그리고 또 뭐 바를 거 있어? 눈은 없어?
눈 없는데.
안 살려지네. 벌써 맛있어. 한 입만 먹어도 맛있어.
<laughs> 너무 너무 작아요, 카페가.
맛있다, 이거. 음.
별로예요?
고구마인 척 하는데 이상해. <laughs>
<laughs> 고구마예요, 그래도.
내가 살라 그랬다고. 사진아, 너 사진 찍어줄까? 사장님, 주문할게요. 네, 저희 폼페이 하나랑요. 너 뭐라고? 소렌토 했지?
네.
소렌토 하나랑요. 토리노 하나, 나폴리 하나요. 그때 네일톤이야?
아닌가?
아니야, 나 중학교 때가 버디버디야.
아닌가? 버디버디인가?
내가 네일톤은 회사 다닐 때 네일톤이야.
그래, 그럼 버디버디인가 보다. 아, 버디버디 들어간가.
버디버디 버디 버디버디 어.
그리고 문자로 하잖아요. 또 내일 좀 들어오라고 혼자니까.
어, 맞아, 맞아.
그런 식으로 하니까.
맞아. 그랬다. 아씨, 추억이다, 진짜. 아, 그때가 좋았는데.
그때가 약간 연락에서 그런 소중함을 느낄 때인 것 같아요.
어, 맞아. 그 연락하는 게 너무 소중하고 재밌고 좋았는데, 지금은, 어, 맞아.
지금은 너무 맘, 예, 그리고 이제 그때는 연애할 때도 막 문자 한 통이 소중한데 지금은 솔직히 톡하고 막 이렇게 해도 그게 없잖아요.
맞아. 맞아. 맞아, 맞아.
그러니까 그게 좀
맞아. 그냥 하나도 건성건성 보내고, 빨리빨리 보내고, 엄청, 어, 썼다 줬다, 썼다 줬다.
보내고 되고 하니까 그때는 한 통이 다 돈이니까 소중하지. 어, 좋다.
<laughs> 맞아, 맞아.
근데 그게 답답해. 읽었는지 안 읽었는지 몰랐잖아요.
어, 그런 설렘이 있었어, 근데 그때는.
맞아요. 그 연애할 때는
지금은, 어, 읽었네.
어김없이 찾아온 PMS 기간. 오늘도 운동을 살살 해줬어요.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. 아무튼 오운완. 오늘의 배는 이 정도 나와 있고 붓기가 아주 많이 있어요. 오늘 초코가 목에 차오를 때까지 당뇨 걸릴 것 같이 먹었어요. 호르몬이 이렇게 무서운 거야. 괜찮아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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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말을 짝짝이로 갖고 왔네? <laughs> 가자. 아, 어떡해.
민망하니까 올라가는데 딱 해서 2층 도착.
갈까? 찐이야, 갈까? 아, 이거 진짜 맨날 삼켰잖아. 기억나니, 얘들아? <laughs> 녹는다, 녹아. 지금 다음에는 배부를 것 같은데?
오늘 어깨 운동을 했는데 왜 엉덩이가 예뻐 보이지? 선물 받았다. 너무 예뻐.
이쪽에 있는 게 이제 매실 과육 소스, 와사비, horseradish 소스입니다.
그래? 맛있네, 이거? 되게 밍밍하면서 맛이 되게 매력적이다. 많은 음식들이 들어있어요. 진짜 많이 나왔는데? 운동하러 갈게요.
얘 이제 나올 뻔했네.
아, 왜 이렇게 피곤해 보이지? 피곤한 거 맞습니다.